빵이 맛있어서 자주 찾아와 주시니까 너무 감사하고요. 장애인들이 일하기 쉽지 않은데 저는 여기서 일하게 되어서 기쁩니다.
유니르는 용인시에 있는 장애인 생산품 공동 전시 판매장이고요. 용인시 엘에이치공사 서원재단의 지원으로 설립된 베이커리 카페입니다. 용인시에는 저희를 포함한 총 다섯 개의 직업재활시설이 있습니다. 지구촌 보호작업장, 용인시 보호작업장, 양지바른 보호작업장, 사회복지법인 성만원, 해든솔 직업지원센터 총 다섯 개의 직업재활시설이 용인시에서는 운영되고 있습니다. 지금 유니르 베이커리 카페에서 판매 중인 어, 빵이나 커피 또 여러 시설들의 제품들도 시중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 중에 있습니다.
어, 일단 빵이 너무 맛있고요. 네, 너무 가게도 예쁘고 또 맛있는 빵 냄새 나서 커피랑 같이 할까 해서 들어가게 됐었어요.
손님들이 이렇게 빵이 맛있어서 자주 찾아와 주시니까 너무 감사하고요. 고맙고 유니르에서 더 맛있는 빵을 어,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e time is always right to open up your eyes and be.